우크라이나 동부 도시인 아브디이브카는 전선이 몇 달 동안 거의 움직이지도 않았는데도 전투가 계속되는 이 분쟁의 번갯불이 되고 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군대를 공격하는데 큰 손실을 끼치고 있다고 주장함에 따라 궁지에 몰린 도시의 외곽에서 전술적인 발전을 이룬 것으로 보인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양측이 돌파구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가운데, 우크라이나의 대통령도 자국의 방어를 강화하겠다고 발표했다. 우크라이나에서 지난 한 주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은 다음과 같다. 우크라이나는 전국에 걸쳐 방어와 요새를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목요일 방어 진지를 강화하기 위한 전국적 계획을 발표하면서 주요 초점 분야를 설명했다. 주요 노력은 동부 도네츠크의 아브디이브카-마리킨카 방향의 최전방과 북동부 하르키우 지역의 쿠피안스크 근처의 방어선에서 격렬한 전투가 일어나는 곳이다. 벨라루스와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북부 영토 전체를 따라 방어 요새가 강화될 것이다. 또한 우크라이나 군대가 러시아 점령지인 드니프로 강둑에서 교두보를 넓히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는 남부 케르손 지역에서도 진지가 강화될 것이다. 분석가들은 일부 지역에 대한 적극적인 포격과 가혹한 겨울 조건으로 요새를 건설하는 것이 도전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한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발표는 우크라이나의 최고 군사 책임자가 위치 전쟁이라고 부르는 전쟁에 돌입한 가운데 나온 것으로, 양측 모두 전투력이 과잉을 만들어낼 능력이 없거나 중요한 돌파구가 없는 상황에서 더 정적이고 견고한 전선으로 이어진다. 분석가들은 요새화된 전선의 효과를 보여주는 한 예로 우크라이나의 여름 반격을 막아낸 러시아의 방어 진지를 지목했다. 양측이 파고들면서 그것은 인력과 장비의 기피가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엄청난 소모 없이 상당한 영토를 점령하는 것을 점점 더 어렵게 만든다. 러시아군은 혹독한 겨울 환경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군 모두에게 복잡한 기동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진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 지역의 아브디이브카 마을을 완전히 포위하려는 시도를 계속했다. 우크라이나군이 방어 진지를 지키고 있다고 주장하자 친러시아 블로거들은 일주일 내내 남동부 산업 지역과 마을 북서쪽 철도 노선의 전술적 발전을 보도했다. 러시아는 빠른 속도의 바람과 눈으로 드론 사용이 제한됨에 따라 방공망 밖에서 러시아 전투기가 방출하는 고폭약을 개조하고 유도 공중폭탄을 사용해왔다. 현지 관리는 러시아가 아브디이브카 산업지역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해 집중해왔지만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말했다.
우크라이나는 그 주변과 그 주변에서 방어 행동을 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우크라이나 경찰은 지역 주민들의 대피를 돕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래로 최전방 마을이었던 아브디이브카에는 약 천삼백 명의 민간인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주 아브디이브카에서 대피했던 한 노부부는 떠나기로 한 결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우리는 거의 잠을 자지 못합니다. 포격과 포격. 우리는 기다릴 수 있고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인내심이 바닥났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적어도 지금은 우리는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지역 군 행정 책임자인 비탈리 바라바시에 따르면 일부 필수적인 노동자들은 의사 이 명과 간호사 사 명을 포함한 나머지 민간인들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도시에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그들 중 대부분은 이미 짐을 쌌고 한 시간 내에 떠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한 국방 소식통은 금요일 우크라이나 동부의 전략적 철도 경로를 따라 이동하는 두 개의 열차에서 발생한 폭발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일 확인된다면 그 공격은 모스크바의 우크라이나 전쟁의 최전선으로부터 수천 마일 떨어진 곳에서 러시아의 물류를 방해하려는 키이우의 의도와 능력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폭발은 수요일 바이칼아무르 철도를 따라 몽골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러시아 동부 시베리아 지역 부랴티아에 있는 데솔프 세베로무이스키 터널을 통과할 때 발생했다고 이 소식통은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열차 교통이 터널 주위로 이동하는 가운데 에스비유는 목요일 두 번째 열차가 근처의 악마의 다리 위를 지나갈 때 목표로 삼았습니다. 두 폭발 모두 심어진 이 모든 익스플로시브 장치의 결과라고 이 소식통은 주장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에스비유의 함정에 두 번 빠졌습니다. 이 쌍둥이 폭발은 이 중요한 철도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특별한 작전이라고 이 소식통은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텔레그램 채널들은 이 지역에서 두 번의 열차 화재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어떤 비디오가 발생했는지는 즉시 명확하지 않지만 일부 러시아 텔레그램 채널들에 의해 유포된 비디오는 철로를 따라 불에 탄 마차를 보여줍니다. 러시아는 수요일 발생한 폭발을 즉각 공격이라고 부르거나 지금까지 화물열차 화재라고 주장해온 우크라이나를 비난하지 않고 있습니다. 비공식 러시아 언론은 수사관들이 사보타주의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소식통은 러시아인들이 이 철도를 군사 물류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며 이 경로가 러시아와 중국 사이의 유일한 주요 철도 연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목표로 한 열차들이 연료를 운반하고 있었다고 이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석가들은 이 경로가 북한과 중국에서 러시아가 배달하는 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공식적으로 공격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으며 에스비유는 공식적인 논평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씨엔엔은 단독적으로 폭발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모스크바의 국제적 고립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 이번 주 핀란드 국경의 마지막 운영 검문소에서 경고등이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핀란드 티비는 폐쇄를 발표했습니다. 핀란드 동부 국경 전체가 이제 폐쇄되었습니다. 그 건널목은 많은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의 침공에 대응하고 러시아 비행기들에 대한 그들의 항공 공간과 국경을 닫은 후 러시아인들에게 몇 안 되는 진입 지점들 중 하나였습니다. 이일삼사영 킬로미터 팔삼삼 마일 길이의 국경은 최소 이 주 동안 폐쇄될 것입니다. 핀란드의 결정은 점점 더 많은 제삼 국 국민들이 러시아로부터 도착하기 시작하면서 나왔습니다. 헬싱키는 러시아가 난민들과 망명 신청자들을 무기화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그 도착들을 러시아 하이브리드 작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조약기구 네이토 대표는 러시아가 핀란드와의 국경을 따라 압력을 만들기 위한 도구로 이주를 사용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을 보았고, 사이버 공격을 사용하는 것을 보았고, 우리의 민주주의를 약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빌미 작전을 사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러시아가 이주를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이웃들에게 압력을 가하려는 시도의 또 다른 예입니다. 스톨텐베르그는 브뤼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핀란드의 모든 국경 검문소를 폐쇄하는 결정을 비이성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정보 지유아르 대표 키힐로 부다노프와 결혼한 마리안나 두다노바는 명백한 중금속 중독으로 병원에 입원했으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고위 지도층을 목표로 할 능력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미국과 서방 정부 관리들은 독립적으로 그 중독을 검증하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의 보도가 정확하다고 믿고 있다고 씨엔엔의 정통한 소식통이 말했습니다. 두다노바의 상태의 심각성은 즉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씨엔엔과의 통화한 지유아르 대표인 안드리 유소프에 따르면 그녀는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고 입원하기 전 한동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검사들은 화요일 유소프에게 다른 사람들의 중금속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튀르키예에서 열린 우크라이나-러시아 회담에서 협상단은 경미한 피부 박리와 눈 통증을 겪었다고 우크라이나 협상팀과 가까운 소식통이 당시 씨엔엔에 밝혔으며 초기 보고서에 따르면 그들이 중독에 걸린 것으로 나타났지만 이후 보고서에 따르면 그들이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러시아와 그 이전의 소련은 적들에 대해 추가적인 테르리토르 중독을 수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